녹화를 시작하고 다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 사양이 그 뭐야 4670에다가 780, 그래픽 카드는 780, 램은 8기가인가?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 정도면 돌아갈래나? 안 돌아갈래나? 우리 집 컴퓨터에서?
Welcome home, Ash. Speak.
이게 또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게임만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제가 또 그 뭐지?
Then touch the take no. Farewell, Ashen One.
그걸 하잖아. 뭐야. 방송을 하잖아, 방송을. 방송이 이 아프리카가 은근 잡아먹어요. 그러니까 컴퓨터, 그러니까 게임 사양만 볼 게 아니고 방송 사양까지 봐야 하거든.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콘솔 게임만 하려는 게 그
Ah, there I do not be gone for long.
뭐지?
What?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웬만하면 콘솔만 하려고 합니다. 콘솔을 했을 때는 컴퓨터의 부하가 전혀 없거든. 그러니까 예전에 다크소울 2 같은 경우에는 그 사양을 거의 안 먹었거든. 그러니까 다크소울 2가 PC판 나왔을 때 칭찬받았던 거 하나가 그거잖아. 그 뭐지? 최적화.
Oh,
어? 엄청 그 뭐지?
oh,
엄청 그 안 좋은 거라도 그 돌아간다는 거. 어? 맞지? dark souls 2가 옛날에 내 기억으로는 예, 사양이 안 좋아도
have a
예, 그 돌아갔던 걸로 기억납니다. 그래서 방송하는데 딱히 무리는 없었어. 그래도 모르니까. 근데 PC판은 사긴 사야 하는데 우선 이거 플스판에서 PVP 한참 하다가, 예, 한참 하다가 PC판으로 넘어가죠. 예, 아직은 넘어갈 때가 아니고. 960도 잘 돌아가고, 960이 그러니까 지금 내 그래픽카드가 9 시리즈가 아니고 7 시리즈거든. 7 시리즈. 그래서 7 시리즈 780이면 지금 한 970 되나? 성능이 비슷하나? 780이면 970? 아니면 뭐 960? 그 정도 될래나? <clears throat> PC판은 콘솔 싸요? 조금 더 싸나? 그래요?
몰랐구만. 자, 어제 제가 어디까지 했죠? 이게 보스만 잡으면 되나? 어제 보스 잡았나요? 이게 딱 제 기억에는 그 뭐지? 아, 그래요. 조금 싸네. 딱 그것까지 한 것 같아. 그 누구지? 뭐야 그거. 지크발트. 예. 그래픽카드 뭔지 어떻게 보나요? 컴퓨터 그냥 제어판 들어가서 보면 되잖아. 예, 제어판이나 아니면은 그 뭐지? 시스템 같은 데 들어가서 장치관리자 들어가시면은 볼 수 있을 거예요. 자기 예, 뭔지. 아니 문댕 이래? 예, 하여튼 뭐 보기는 쉬워. 예. 그리고 자기 걸 모르면은 그게 더 이상한데? <laughs> 가만 보니까? 어? 컴퓨터 자기 돈 주고 샀을 거 아니라고. 응? 아니야? 자기 돈. 달았다. <laughs> 아, 근데 이상한 데로 왔다. 아! 엄마! <laughs> 예, 이상한 데로 왔어요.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다시 돌아갑시다. 예, 뭐 하여튼 안 죽었다는 거에, 예. 만족하면서 다시 돌아갑시다. 예. 아, 뭘 안 죽었으면 됐어. 어디지? 요리 가면 되나? 요리 요리 이리 이리. 참, 저 위로 가서 저 반대편도 가긴 가야 하는데 어떻게 가지? 요쪽밖에 길이 없나? 산지가 오래됐어. 오래됐으면은 뭐 안 봐도 뭐, 예, 뻔해 뻔짜한 것 같은데. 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그래요? 며칠간 죽만 먹었어? 진짜? 에헤이. S파편은 까마귀 주면 뭐가 나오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뭐가 나올까? 나도 그 까마귀를 자주 애용하진 않아가지고, 잘 몰라요. 몇 개 아는 게 있거든. 화염병 주면은 큰 쐐기석 파편. 그 다음에 검은 화염병 던지면은 쐐기석 덩어리.
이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반 주는 게 귀한 공짜로 해주는 그 거의 마지막에 나오는 아이템 있거든요. 영웅 군단가? 영웅의 군다? 걔 잡으면 나오는. 그거 외쪽으로는 뭐 나머지는 또 따로 뭐 교환해 본 적이 없어갖고, 예. 저도 이걸 많이 못 해봐가지고. 어이구 우리 캐릭 <laughs> 얼굴 봐. 노안이 그냥 수릉수릉하네. 뭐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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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뻑! 뻑! 어? 뻑! 무기가 아직 10강이 아닙니다. 조제 강화를 해놔서 데미지가 지금 초반이라서 좀 나오는 것 같고, 뒤에 가면은 안 나오겠지 아마도. 이리와. 어? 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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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액세서리를 이걸 말고 그 화염기수의 반지가 불마법을 더 올려준다고 하더라고요. 맞죠? 칼질이 야비해 보여. 그럼 뭐 마법 써야지 뭐. <laughs> 예. 우린 마법사니까. 아니 주술사니까. 예. 요거 한번 써볼게요. 이리 와봐. 어? 이리 와봐. 이 자식아. 이 자식이요? 야, 이 자식아. 주먹이 더 세진 것 같아. 어? <laughs> 주먹이 조금 더 세진 것 같습니다. 지포스 9300. 잠깐, 왜 이렇게 무겁지? 어? 아, 70. <laughs> 이거 빼. <laughs> 이러면 굴러지겠지. 그렇군. 야, 나와. 야, 야, 야. 아이씨. 아이씨. 안 나오면 맞는 거야. 와우! 데미지가 그냥, 예. 어휴, 이 아저씨한테 아까 좀 떨어졌지? 어디 점프질이요. <laughs> 그냥 죽는 게요. 좋아요. 우리 또 간 뭐가 있을까요? 또 문댕이 올라오죠. 이 자식이요. 자, 원펀치, 투펀치. 좋아요. 와, 칼보다 센 주먹. <laughs> 아, 법사요. 이게 지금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장비를 갖추고 이래서 좀 편해 보이는 거지, 처음에 하면 힘듭니다. 처음부터, 그러니까 처음부터 주술사를 하면은, 예, 엄청 힘들 거야 아마. 내가 알기로는.
좋아요. 깔끔하게 죽이고. 처음에 시작할 때는 무조건 기사로 해요, 기사. 예, 내가 봤을 때 스탯 뭐 손해보는 것도 없고 기사가 제일 나은 것 같아. 무난하고. 근데 이제 마법사 같은 게 하고 싶다면은 기사를 좀 키워서 그 다음에 좀 키워서 하는 거지. 예, 스탯을 이제 어느 정도 한 레벨 올리고 나서 스탯을 재조정해서 그때 마법사로 돌아가도 늦지 않죠. 앞잡 화만 콤보는 안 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너무 짧아. 앞잡을 딱 그러니까 패링 같은 거 하잖아. 그러면 뒤에 남는 게 그러니까 앞잡 시간이 너무 짧아. 그래갖고 화만 콤보? 예, 그런 건 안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냥 하여튼 바로 안 찌르면, 예, 아무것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어디 갔어? 아이템 있었는데. 떨어져 버렸나? 좋아요. 여기가 자, 나는 마법사니까. 예. 애들 나오기 전에. 오메, 한 방에 죽었네. 야, 그럼 올라와, 올라와. 어? 우선 먹고. 여기 두 마리인가? 네, 올라오죠. 예. 좋아요. 오지마 임마. 어? 와, 와, 와. 어? 야, 임마, 임마. 나 전직 꼰투다. <laughs> 맨손이 아니고 요 주술의 장갑, 주술의 불꽃, 요걸 끼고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공격 버튼을 누르면은 그냥 그 주먹질, 예, 주먹질 모양으로 나와. 예. 약공격을 누르면은 그 장비되어 있는 마법을 쓰지만 강공격을 누르면 그냥, 예, 주먹질을 한다는 거. 자, 여기 또 낙사 구간이죠. 가만히 있으면 애들이 알아서 낙사합니다. 자, 눈치 까면, 야, 던지 말고 달려와, 달려와. 잘 봐요. 훌러덩. <laughs> 바보들이야, 바보들. 야, 니도 일로 와. 어? 좋아요. 니는, 야, 어디가? 아따, 진짜. <laughs> 좋아요. 여기 줄다리기 하면 됩니다, 얘랑. 자, 보세요. 어? 야, 왜 안 와? 한 대 때리면, 어? 한 대 때리면, 자, 오죠? 자, 이때부터 이제, 예, 너와 나의 줄다리기, 이어지는 줄다리기. 예. 야, 안 떨어지는데? 야, 뭐 2회차라고 뭐 좀 틀려? 어? <laughs> 이거 원래 떨어져야 정상인데? 왜 안 떨어져?
이게 아닌데. <laughs> 아, 법사는 만화가 스탯, 아니 이거는 제가 그 스탯을 그렇게 찍은 거죠. 예, 많은 건 아니. 예, 그 뭐지? 자기가 그 스탯, 아, 어? 어? 그래, 니한테 안 죽는다. <laughs> 낙사해서 죽는다. <laughs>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시작하자마자 바로 죽어주는, 예. 아, 그냥 때릴 걸 그랬나? 아, 법사다 보니까 너무 많이 쫄아. <laughs> 예, 이 법사의 한계야, 이게. 예. 근접 애들이 딱 달라붙으면 막 가슴이 콩닥콩닥 되면서, 예, 물약 먹으면 되는데. <laughs> 아, 마법, PVP. 그렇죠. PVP 주술은 별론 것 같아. 의외로 차라리 그 뭐지? 마법? 마법은 괜찮은 것 같아. 왜 그러냐면 마법이 좀 영창 속도가 좀 빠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마법이 PVP 할 때 철반지가? 내가 철반지를 먹었나? 모르겠네. 내가 철반지가 있나? 한번 봐줄까? 물속에서 이동속도 빠르게 하는 그런 반지는 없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이건가? 아닌데, 이건 기적의 위력을 올린다. 물속에서 빠르게, 그러니까 옛날 다크소울 1의 그 뭐야, 그 반지처럼 없어. 그런 반지는 딱히 저도 못 본 것 같아요. 녹슨 철 반지? 그러니까 그런 건 먹은 적이 없는데? 이건가? 이건가? 예, 없어. 하여튼 그런 반지는 없어요. 자, 갑시다. 아, 여기 자꾸, 아, 여기가 왜 이렇게 막히지? 야, 떨어져 그냥. 어? 좋아요. 그냥 좀 떨어져. <clears throat> 용암 데미지 줄여주는 반지? 그런 것도 있어? 오. 그거는 그 화염 내구도, 그러니까 화염 내성 올려주는 반지 말하는 건가? 자, 막으면서 한대. 빡! 빡! 어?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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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그래. 그러니까 생길 법도 한데 안 생겼다는 거 중요한 건. 올라와. 어? 자, 다시 내려가. 어? 다시 내려가. 어? 좋아요. 저쪽까지 갈 필요 없죠.
여기도 한 마리 나올 텐데. 아닌가? 여긴가? 요리 가야 돼. 오나? 아, 몰라. 컨셉 플레이 할지 안 할지도 몰라. 뭐 딱히, 예, 정해진 건 없죠, 아직까지. 응? 예. 그때그때 달라요. <laughs> DLC가 언제쯤 나올까? 어? DLC 근데 지금 아직 게임 나온 지 아직 한 달도 안 됐으니까 아직 안 나올 거야, DLC는. 뭐라고? 나무방패로 회차. <laughs> 누가 그래? 어? 야! 어, 뭐야? 아, 나 환장하겠네, 진짜. <laughs> 아, 진짜. 뭐야, 9, 10월에 DLC 한 개 내고, 그 다음에 내년에 나머지 한 개, 시간 많네. 아, 나 진짜 이거. 아, 저 옆에 그 활 쏘는 애가 은근 멀리 던지네. 그러니까 오늘 낙사의 날이네, 진짜. 아, 안 되겠는데. 이거 차분하게 진행해야겠는데. 이러면 안 돼요. 차분하게. 다시 한번, 예, 심기일전으로. 예. 뿅. 예, 레벨이 높다 해서 무조건 쉬운 게 아니야. 예, 여기 뭐 다크소울은 몹도 어렵지만 그 함정 구간도 많고 그래서 좋아요. 뭐야, PVP 대회? 모르지. 예, 그것도 아직 딱히 계획 잡은 건 없습니다. 예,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근데 뭐 루리웹 들어가 보니까 뭐 벌써 그 누구지? 어스키님? 어스키님 벌써 대회를 열었대? 난 한지도 몰랐거든. 어? 언제 했대? 어? 했으면 나도 한번 참가했을 텐데. <laughs> 어? 말도 없이, 어? 언제 시작한 거야, 대회를? <laughs> 아, 이번에 또 PC로 한대요? 너무 나 아직 PC가 없는데. 어우, 죽어 임마. 야, PC로 하면 또, 예, PC의 그, 뭐라고 하지? PC에 또 그, 잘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어? 누구지? 그, 네임드들이라고 해야 하나? 예, 옛날 내가 PC로 대회할 때, 예, 잘하신 분들 엄청 많았는데.
플스4도 또 계획하고 있어? 잘 됐네. 그때는 한번 나도 참가해볼까 한번? 예. 근데 내 옛날 기억에는 내가 그 플스랑 좀 연이 없었거든. PC로 하면은 가끔 우승도 하고 그랬는데, 예, 플스로 하면은 <laughs> 한 번도 우승을 못 해봤어요. 좀 운이 없는 건지 아니면 실력이 딸린 건지 모르겠는데, 예. 하여튼 오케이, 빠이빠이. <laughs> 예, 다이빙 하셨습니다. 예, 우리의 그 로드리 기사님이 다이빙을 하셨어요. 그래요. 모르겠어. 하여튼 대회, 난 아직 하여튼 게임도, 예, 네, 어서오세요. 게임도 아직 나는 내가 아직 다 못 깨가지고, 예, 아직 나도 잘 못하는데, 남을 뭐 갈키거나 뭐, 예, 그 정도 수준은 안 되는 것 같은데. 사람들 막 얼리 어답터라고 해야 하나? 예, 그런 사람들이나 지금 뭐 옛날에 그 엑스박스, 예, 엑스박스로 일본이 먼저 나왔잖아. 예, 일본판 나왔을 때 그때 사람들이 좀, 예, 한 사람들이 좀 많지. 이번엔 낙사 안 해. 예? 안전하게. 안전제일주의 알죠? 안전제일주의. 그렇게 할 겁니다. 이리 와, 너도. 달려와, 임마. 맞고, 찌르고, 찌르고. 좋아요. 이거요, 이거. 예. 좋아요. 성검? 성검이 너프 당했어? 눈치 깠다. 저 눈치 까서 저 지금, 어? 저거 지금 음흉한 미소를 짓고 있어, 저거 지금. 어? 여기 가서, 예? 딱 타켓 잡히면, 오오오, 온다. 자, 우선 한 방! 우선 한 방 때리고. 아! 야, 뭐, 니는 뭐, <laughs> 어? 뭐 칼이 그렇게 빨라. 아니, 그렇게 길어. 이렇게 가다 보면, 예, 알아서 떨어질 겁니다. 그렇죠? 에. 쌍검 유행. 나도 쌍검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뭐 벌써 너프를 다, 쌍검이 좋았나요? PVP 할 때? 근데 모르겠어. 그 쌍검이랑 몇 번 만나보긴 했어. 예, 몇 번 만나보긴 했는데 그다지 잘한다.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지? 그 OP? OP라는 생각은 안 들었는데. 아, PVP 말고 그 회차 돌 때 일반 몹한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간다고?
<clears throat> 안 해봐서 모르겠어. <laughs> 좋아요. 이거 잘 뛰어야 하는데. 점프! 그렇지. 예, 좋아요. 아, 그래요? 용산일공 갑충 녹여버려? 그래? 하여튼 저는 그냥 제가 느끼기로는 아직까지 그 PVP에서 뭐 누가 OP다, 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나 이런 거 아직 잘 모르겠어. 예. 뭐 이거 그리고 요 자검? 대방패의 자검이 좋다고는 하는데 그 뭐지? 그런 사람도 그 혼자 할 때 만나봤는데, 예, 그다지 뭐 딱히 뭐라고 해야지? 힘들거나 어렵거나 그런 건 없었는데. 여기요? NPC? 여기 패치잖아, 패치. 얘는 공격 안 합니다. 그냥 조용히 있을 뿐이야, 조용히. 아, 난 공격, 어? 그래요? 원래 공격하면 안 되는데. 참고로, 예, 얘들 불에 약합니다. 벌레들은, 예, 죄다 불에 약해. 자, 봐봐. 예, 자, 봐요. 주먹. 예, 칼보다 세죠? 예. 아니, 무댕이들. 잠깐만! 출혈이다, 출혈. 출혈일 때는, 예, 살포시 한번 들어주고요. 오, 또 뒤에 왔다. 좋아요. 그리고 얘들은 마법으로 죽입시다. 영의 대방패가 좋다고? 그것도 대방패인가? 오오오오오오 오, 좋아요. 한꺼번에 죽일 수 있게. 와, 날개에 맞아 죽네, 날개. 좋아요. 아니, 죽어 임마. 어? 멀려. 어이, 잠깐만. MP 물량 하나 먹고. 에? 좋아요. 자, 죽이자. 왜? 뭔 일 있어? 어. 그러게요. 이번 보스는 한번 잡아봐야죠. 어떤 느낌인지. 집에 다크소울이 오류 먹었어? PC로 하는 거? 왜 오류를 먹지? 좋아요. 여기 핫토플 한번 앉아주고.
드라이브 오류라면서 계속 이번에 뭐 드라이브 뭐 업데이트 받으셨어요? 네, 하나만 받쳐보죠. 뿅. 사연의 연이 깊어졌습니다. 이거 하나 받치면은 이거 또 이벤트 있대. 음? 저는 하여튼 PC판을 제가 안 해서 <laughs> PC판에 대해서 물어보시면 제가 뭐 딱히 답해드릴 게 없네요. 예. 내가 만약에 했으면은, 예, PC판을 하거나 좀 했으면은 대답을 해드리겠는데, 하여튼 뭐 드라이버 오류면은 그런 거 있잖아. 드라이버 롤백? 예, 이런 거라도 한번 해보시죠. 드라이버 롤백이나. 응? 그러니까 뭐 드라이버 롤백이 뭐냐면은 그래픽 드라이버가 최신 버전으로 다운받았는데 요게 좀 문제가 있다 생각하면은 그 다운그레이드, 예, 그런 기능이 있을 겁니다 아마. 시리스 이벤트는 1회차 때 봤잖아. 예. 그래서 일부러 시리스 이벤트 안 해도 됩니다. 2회차 때는 저 제 이벤트를 한번 보자고. 시리스 이벤트는 1회차 때 한번 했으니까 걔 이벤트 하면은 막 무기 주고 막 그러잖아. 이미 다 받았기 때문에, 예, 굳이 할 필요는 없죠. 지포스 다른 버전. 그거 날아가면 8개 구멍, 시리스랑 구멍이랑은 상관없지 않나요? 구멍은 앙리, 제가 알기로는 앙리 이벤트로 알고 있습니다. 시리스랑은 별개의 이벤트. 예, 이따가 우리는 앙리 이벤트를, 예, 마무리해야죠. 망자화 되면은 딱히 좋은 건 없어요. 좋은 건 없지만 그 뭐지? 엔딩. 예, 엔딩이 특별한 엔딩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하는 거야. 안 그러면 뭐 굳이, 그러니까 망자화 해도 딱히 뭐 불편한 거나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어? 아, 왜 안 굴러줘? 죽어라. 예. 그래서 죽인 겁니다. 안돼, 안돼, 뭘 던지는 거냐? 그렇죠. 아, 맞아. 공짜 렙업. 그것도 있네. 예. 공짜 렙업 된답니다. 와, 엄마. 두 방에 죽여버리죠? 겁나 세.
다 나의 소울들. 귀여운 나의 소울들. 죽어 임마. 하여튼 앙리는 지금 처음에 만났고, 다음에 이제 저 마을에서 야들 잡고 요거 보스 잡고 마을 가면 아마 또 만날 수 있고, 그 다음에 저쪽 어디지? 그 이루실? 이루실 지역인가? 거기 가면 또 한 번 만날 수 있어요. 예. 뭐라고요? 다크 소울만 하면 튕긴다고. 하여튼 난리 났네. 어? 왜 튕길까? 그러니까 그거 얼른 뭐 고쳐보세요. 와우. 빨간 놈만 죽여야지. <laughs> 아, 뒤에 반지? 뒤에 반지 있어? 좋아요. 아따, 운도 좋네. 타켓 잡히는 애가 뻘겋게 되네. 또 어딨어, 빨간 놈. 어? 빨간 놈. 아, 저 뒤에 있네. <clears throat> 좋아요. 따따따따따딴 돌려가지고, 예. 저기 있죠? 저기 있죠? 요 녀석, 요 녀석. 예. 빡! 데미지가 그냥, 예, 후달달합니다. 자, 요 녀석이죠, 요 녀석. 에헤이! 에헤이! 어헤이! 이 뚱땡이들이. 참, 또 어딨어? 아, 여기 있네. 좋아요. 던지고 봅시다. 아, 물약. 안 돼! 타켓 잡고. 아, 하여튼 뭐, dark souls <laughs> 맨날 하던.